예, 이번에는 이제 종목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구월 십육일 날, 예, 나무가죠. 이게, 예, 나무가를 좀 말씀드렸었는데, 예. 예, 요때였죠. 그죠? 예, 구월. 예, 그러나서 이 종목은, 예, 반도체 기업이면서, 그죠? 예, 반도체 기업이면서, 예, 엑스알, 그러니까 브이알, 뭐 에이알, 예, 가상현실, 뭐 증강현실, 뭐 그다음에 이걸 합쳐가지고 뭐 엑스알 또는 뭐 엠알, 그죠? 뭐 이렇게 지금 부르고 있는데, 이런 분류로 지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러나서 지금 올라온 와중에 지금 어제 고가를 넘어가고 어제 저가를 내려가는 그러한, 예, 일목에서 말하는 Y 장각형이 된 거죠. 이런 식으로, 그죠? 예, 요렇게, 요렇게 해서, 예, 장각형이 나와가지고 일단 한번 정리를 하고 다시 저점에서 잡아서 지금, 예, 이미 벌써 다 말씀드렸지만은, 예, 이십일 일, 예, 이십일 일 이러한 대등 영역이고 전체적으로 사십이 일이 다가오는 이때였죠. 그죠? 예, 이, 이때에 정리를 하고 나온 종목입니다. 예, 이때. 예. 그리고 나서 지금 최근에, 예, 어제였죠. 그죠? 예, 어제에, 예, 계속해서 이제 이 종목을, 예, 언급하면서 이제 다시 한번, 음, 요때 당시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십, 예, 이십일 일, 예, 이러한 시간 마디와 그다음에 사십이라는 이러한 시간 마디, 그리고 가격 목표치로 이 값을 달성을 했기 때문에 한번 살짝, 예, 이익 실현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조정을 좀 기다려보는, 예, 그러한 얘기가 됐었고, 그리고 나서 어제부터, 예, 이 종목을 집중적으로, 예, 언급을 드렸었죠. 그죠? 예. 그래서, 예, 이 앞에 크게 본다 그러면은 칠월 십사일로부터, 그죠? 칠월 십사일부터 해가지고 이때가 파, 구월 중순쯤이었죠. 이때까지 올라온 시간마디가, 예, 오십이 영역이 오십삼 일이었고요. 그리고 나서 조정받은 구월 삼십일부터 지금 어제가 지금 오십일 일이었죠. 그죠? 예, 어제가, 예, 요, 요겁니다. 요, 요거, 요거. 예. 그래서 이제는 이제 <clears throat> 시간 가격을 채웠기 때문에 이익 실현을 하고 나서 지금 조정을 기다리고 있었고, 거기에서 이제 시간 마디가, 예, 구 일, 예, 일절로 지금 내려오고, 고점을 내려오고 있었고, 예, 구월 삼십일부터 지금 오십일 일, 예, 오늘이 오십이 일가 되고 고점부터는 구 일이 되고, 그죠? 예, 이렇게 되는 시간 마디에서, 예, 기준선만 잘 지지된다 그러면은, 예, 저가 매수를 해서 좀 보자. 예, 그렇게 말씀드렸던 종목이 지금 나무갑니다. 예. 그죠?
나무가 예, 그렇죠. 예, 조금 일찍 매도했죠. 예, 조금 일찍 매도해가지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조금 더 있었는데, 예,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제 이십일 일, 그다음에 사십이 영역을 보고 매도했던, 예, 그런 종목이다. 예, 그렇게 얘기했죠. 그죠? 예, 십삼 일이죠. 예, 십삼 일 날 어제. 그래서 장시하기 전에, 예, 이미 벌써, 예, 열심히 노려서 보고 있다가, 그죠? 예, 뭐 아무튼 오늘 이제 뭐 한 몇 프로 올랐죠? 아, 오늘 오, 오 점 삼칠 퍼센트 올랐나요? 예, 아무튼 이래가지고, 예, 빨리 이제는 올라서야겠죠, 그죠? 예, 빨리 빨리 올려서 가지고 전환선을 넘어가는 그런 모습이, 긴선 저지 받고 올라온 중이니까, 그죠? 예, 빨리 빨리 이제 올라와서, 예, 좀 안정적으로 가면서 직전 고점 이 자리를, 예, 넘어가는지를 한번 또 주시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렇다 그러면 지금 오십이 일차가 됐고, 그 다음에 남아있는 게 육십오 일이 되겠죠. 그 다음 시간 마디가 육십오, 그 다음에 두 번째 저점으로는 뭐 사십이 정도 보면, 보면은, 예, 예. 그러면 뭐 올 말, 예, 내년 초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올, 어, 말까지 해가지고 이 직전 고점으로 넘어가는지만 한번 점검해 보시면서, 예, 보는 것이 어떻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저가에서 한 기준선 정도에서, 예, 좀 매, 매집을 좀 하셔가지고 가져가는 것이 어떻겠나, 예, 그렇게 생각은 듭니다. 예, 이상, 예, 나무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